네, 이번 시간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 어, 내년에 정말 안 좋을 수 있는 그 띠, 그리고 정말 조심해야 되는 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음. 하기 싫은데. 다 안 좋다 안 좋다 하니까 이제는 아주 우리도 이렇게 찍고는 있어도 어쩔 때는 안쓰럽고 미안한 마음이 들어. 근데 신령님들이 주시니까 주는 대로 한번 찍어봐야지 어떡하겠어. 나 원망하지 말어.
이 좋은 취지로 하는 겁니다, 선생님.
좋은 취지라는 거야?
조심하자라는, 네.
어, 그렇게 참고로 들어야지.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네.
또 그래, 이쪽에 앉아서 점사를 보면서 좋은 말씀만 하고 싶어. 응? 잘 된다, 돈 들어온다, 좋은 인연이 있다, 뭐 이런 소리만 하고 싶은데 이 자리에 앉았다 하면은 얘기 좋은 소리 해줘야지 했다고도 딴 소리가 나와버려. 우린 신이 실려버리니까. 근데 이것도 신령님들한테 받아서 그냥 이 신령님들 뜻대로 그냥 몇 띠만 좀 일러드려 볼게. 자, 계유생 삼십 세. 어? 이분들이 임인년에 가서는 좀 살이 들은 해운이야. 근데 이분들 살 들었다고 다 나쁘지는 않아. 뭐 삼재가 왔다고 다 나쁘지도 않고 원진이나 상충이나 뭐 다 이렇게 살이 들었다고 해서 다 나쁘지만은 않은데 계유생 분들이 좀 힘들게 생겼어, 내년에 삼십 세 분들. 어떻게 보면 직장 변동 이동이 있는데도 직장에서도 좀 안 좋게 이동이 돼야 될 것 같고, 요새는 구조조정도 많잖아. 멀쩡하게 잘 다니는 직장을 갖다가 그만둬라, 사람들 인원들을 다 잘라내고 하는 그런 직장들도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분들이 잘못하면 내년에 가서 직장에서 좀 불길한 수가 좀 들어와요. 그리고 좀 연애하고 있었던 분들도 이별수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지금 삼십 세 정도 됐으면 물론 있는 자손들이나 없는 자손 다 없는 자손하고 있는 자손은 다르지만은 무슨 크게 사업을 한다, 투자를 한다, 투기를 한다. 작은 금전은 물론 투기도 할 수, 투자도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막 그렇게는 보이지 않아. 사업하는 분들도 조금 금전으로도 좀 힘들다. 연애하는 분들도 이별로도 좀 힘들다. 이별수가 있습니다. 결혼까지 잡아놓고도 깨질 수가 많이 있는 걸로 보여지는 해운이니까 여러분들이 신령님들이 미리 이런 말씀을 드릴 때는 그런 걸 좀 조심해서 잘 지혜롭게 헤쳐나가라고 미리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뭐 안 좋아요, 안 좋아지세요 하고 이 답을 주시는 건 아니야. 참고로 들으셔서 아, 내가 올해 이래 이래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그 길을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변동 이동수 좀 안 좋게 한다. 또 연인 간의 이별수 있습니다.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은 어느 정도 또 헤쳐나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삼십구 세 갑자생분들이지. 옛날부터 말이 있어. 우리는 점사를 보면서 물론 선생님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묻지 마라 갑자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잘 안 풀려. 징하게도 안 풀려. 또 이분들이 직업을 가져도 막 어떻게 보면은 가만히 앉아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 있는데 좀 많이 돌아다니려고 하는 직업, 돌아다니는 직업. 더군다나 또 화려한 직업, 밤에 하는 직업, 이런 걸 좋아해. 근데 이분들은 재물이 안 따르지는 않아. 내 주머니 돈이 떨어지면 못 사니까 막 움직여, 움직여서 많이들 벌라고 하시는데 그 재물을 지켜내질 못하고 뺏겨. 모일만 하면 뭔 일이 터지고 될만 하면 인간의 시기가 들어오고 풍파가 나고 막 이런 수들이 많거든. 이분들은 들어온 내 재물도 잘 지켜야 되고 내 명예, 내 인품 잃지 않아야 돼요. 사람들의 덕이 없다 보니까 내가 죽어도 욕을 먹고 내가 하고도 좋은 소리 못 듣는 형국이 많아. 이분들이 내년에 가서 임인년에 많이 그런 게 좀 들어옵니다. 풍파가 들어오고 안 좋다. 그리고 또 관재, 관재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물론 소송으로 간다든지 뭐 관재로 끌고 간다든지 했던 게 미뤄졌던 게 내년에 운에 가서 이렇게 막 승소하는 걸로 보여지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관재가 지금 엮이고 묶이고 미뤄지고 가던 분들을 내년 가기 전에 올 안에 해결을 하는 게 본인한테 좀 이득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재물로도 많이 투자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또 이분들 연인 간의 인연, 가정의 불화, 이분들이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응? 가정을 갖고 있어도 너무 힘들 때가 많아. 스트레스가 많아. 내년 상반기까지만 이별수에 있어도 좀 내가 참고 유학에 가시면은 그 이별수를 비껴갈 수 있으니까 상반기 사월달 지나갈 때까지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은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스물아홉에 갑술생분들이지. 이분들은 사고수가 좀 많이 들어오네. 사고라고 해서 무슨 교통사고, 오토바이 사고, 무슨 막 기계로 사고 이것만 사고는 아니거든. 시비수, 친구 간에 치고받고도 사고가 되는 거야. 직장 동료하고 직장에서도 상사가 됐던 밑에 직원들이 됐던 같은 동료가 됐던 이거 안 가져야 돼. 식역수 안 가져야 돼. 그게 구설이 돼도 이것도 사고수가 되는 거야. 그런 거 좀 조심할 걸 보여지고, 또 이분들도 뭔지 모르게 신경 쓸 일이 너무 많어. 이 딱 이 이렇게 신령님들은 나이, 사주 이런 거를 놓고 보면은 이렇게 이 신의 몸주들이 이렇게 지기로 주시는 거거든. 짜증이 나. 일이 잘 안 풀리는 해운으로 느껴져. 내년에 가서. 그것만 좀 비껴가시고, 그리고 내가 좀 참아라 그러시네요. 내가 말 한마디 아껴라. 그러고 나면 그래도 내가 손해볼 걸 반은 이득을 보고 간다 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연인 관계가 됐든 금전 관계가 됐든, 어? 금전으로는 그렇게 크게 손실은 없어. 사람 때문에, 인간 때문에 풍파, 사고. 물론 사고수가 들어오면 또 차 사고만은 사고가 아니니까 그런 것도 조심은 해야 돼요.
그런 게 많이 보이니까 좀 잔잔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사생분들, 이분들의 풍파 작년까지 나가라는 삼재, 악삼재로 똘똘똘똘 몰아가지고 돈으로 꽉 묶여있는 형국이야. 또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사람을 많이 상대하는 일을 하거든. 사람을 거는 일을, 한, 일을 한다든지 영업을 한다든지 장사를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사업적으로 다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보여지니까 이분들이 지금 돈이 꽉 묶여 있어. 묶여있던 금전이 내년 운세로 바뀌면서 좀 재물이 돌아야, 돌아야 되는데 이분들도 정사생 분들도 머리 아픈 일, 돈으로 묶일 일, 여기저기 벌려놓은 일, 임인년 상반기까지는 해결이 안 된다 하십니다. 그리고 이분들 내년에 가서 투자하지 말고 변동, 어디 갔다가 문서를 새로 산다든지 어디 가서 뭐 돈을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거 나갈 금전이 많다 하시니까 그거 조심하시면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십삼 세죠. 경신생분들. 이분들도 바쁘기는 올해 무지하게 바빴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정신없게 바빴는데 나한테 이득이 별로 없었어. 한마디로 실속이 없었다는 거지. 내년에도 가서 삼, 사월까지는 실속이 없다 그래요. 재물의 손실도 있고 또 이 집안에 뭔지 모르게 사십삼 세 되신 분들, 경신생 분들이 이상하게 집안에 상문들이 많이 치고 들어와. 상문이 뭐냐면은 좀 어린 분들은 모르실 거야. 초상날 일, 돌아가실 일, 할머니가 됐던 부모님이 됐던 누가 됐던 꼭 나이 잡쌌다고 다 돌아가시지만 않잖아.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이 죽더라고. 어쨌든 그런 것 좀 조심해라 그래. 상문이 자꾸 치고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이분들 상문 조심, 재물 손실 이런 것 좀 신중하게 재물 같은 거는 내보내더라도 임인년 재물 나가면 안 들어옵니다. 잘 보고 재물이 걷어들일 때다 내보내고 신중하게 생각하시라 하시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겠고. 자, 사십일 세죠. 신유생분들. 신유생분들도 지금까지는 자 나가는 삼재, 아직까지 신축년 나가는 삼재예요. 이분들도 올해까지는 문서를 잡아서 큰 재미가 없었어. 투기를 한대, 투자를 한다든지 어디다 뭐 주식에다 묻었다든지 어디 뭐 음? 펀드에다 묻었다든지 될 듯 들어올 듯 작은 재미는 조금씩 보긴 봤을 거야. 큰 무슨 악삼재로 치고 그러진 않았으니까. 근데 내년 임인년에는 그래도 재물 손실이 좀 있습니다. 재물이 손실이 있으니까 큰 재물 갖고 투자, 투기 안 하시는 게 좋고, 문서를 잡아도 잘 보고 투자를 해놓고 나중에 이득이 있는지를 가서 신령임찬에 가서 한번 묻어, 물어보고 잡는 게 좋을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그리고 가정에서도 좀 불화가 좀 있습니다. 요즘은 너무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잖아. 응? 진짜로 부부 인연이라고 해서 다 너 좋아 나 좋아 해서 웃고 살지만은 않아. 다들 스트레스가 있는 대로 치고 들어왔고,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그만큼 꽉 이게 짓눌린 걸로 보이니까 이런 마음들을 좀 어디 가서 훨훨 좀 풀어냈으면 좋겠어. 그 스트레스 꽉 짓눌린 거. 나중에 폭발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내년까지만, 임인년 초에까지만 잘, 잘 참아 넘기세요. 그리고 투자 조심하고 어디다 묻어놓을 금전 잘 보고 묻으세요.
그래야지 그게 나중에 가서 손해 안 보고 나한테 재물이 들어오니까. 병신생 육십칠 세. 이분들은 건강으로 많이 치고 들어오네요. 이분들이 참 깡단이 있거든. 깡단 있고 머리 영리하고 똑똑하고, 어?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고집 있고 오기 있고. 오기들 좀 꺾을 때도 됐잖소. 여자분들도 많아, 이 오기 부리는 분들이. 그리고 남자가 잘못했네. 보기 싫어. 쳐다도 보기 싫어. 남자 역시도 그래. 집에 들어오기도 싫어. 이런 불화들이 올해도 많이 이렇게 점사들을 많이 보러 오셨어. 어? 다 만사가 다 가정을 가, 가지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별을 해서 재혼을 했던 분들이나 연애를 했던 분들이나 이별수들이 많이 들어와요. 헤어짐. 근데 봤을 때는 올해부터도 지금 이별수들이 많이 있거든. 흔들리고 있거든. 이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헤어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년 이분들도 초창기만 초, 초운까지만 내년에 상반기 넘어갈 때까지는 좀 식역 다툼 좀 그만둬야 될 걸로 보여져. 그리고 이분들이 이 연세 정도 됐으면 딱 문서 잡아놓고 평탄하게 편안하게 갈 나이잖소. 건강도 좀 챙겨야 되고 건강으로도 많이 치고 들어온다 그러시니까 육십칠 세 어? 다 봤을 때는 남자로서는 어떻게 보면 운도 들어오는 해운이지만은 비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비운하고 이 운하고 이게 한마디로 남자는 성주운이지. 같이 맞받아 치는 해운이니까 여러분들이 건강도 조심하시고 재물 같은 거 문서 같은 것도 내가 잘 지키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안 좋은 띠를 몇 띠 추려보시려니까 신령님들이 이렇게 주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로만 들으시고, 내가 이렇게 안 좋은 해운에 안 좋은 일이 들어올 것 같으면 약간씩만 이 참고로 들어도 피, 비껴가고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들으시라고 하시는 거니까 다 유념해서 안 좋은 운들은 비껴가시라고 이 말씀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